그리고 이제 오빠의 코칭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먹어라. 근데 이거는 사실 좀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살이라는 거는 초반에 확 빠져요. 감량은 절대 1차 함수로 빠지지 않고 감량 패턴은 J커브로 살은 빠지거든요. 그래서 잘 빠질 때 빨리 빼줘야 되기 때문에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음식이 땡기지 않는데 뭘 먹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게 또 서진 씨가 얘기한 게 딱히 틀린 것도 아닌 게 정확히 타임스탬프 같은 어플로 사진을 매번 찍어가면서 음식을 먹는 기준으로 세끼를 먹으면 다이어트 돌입하기 이전에 먹었던 양에 비해서 훨씬 줄어드는 건 맞을 겁니다. 삼시세끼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사실 간식, 야식만 빼도 감량은 꽤 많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감량 패턴은요, 절대 1차 함수로 또박또박 시간에 비례해서 그대로 빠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초반에 훅 떨어지고 나중에 천천히 빠지는 정체기가 오기 때문에 초반에 잘 빠질 때는 굳이 꼬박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지 않는 게 맞다. 그리고 패널로 나온 은지원 씨가 일종의 조언과 팩폭을 겸해서 <laughs> 이런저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는 얘기는 뭐였냐? 그런 얘기를 해요. 은지원 씨가. 살은 부을 때 바로 빼줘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맞습니다. 붓기가 살로 굳어지는 게 맞아요. 몸에 영양분을 저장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을 슬금슬금 늘리는 과정에 나타나는 증상이 붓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붓기가 오래되면 저장 공간이 커지면서 살찐 몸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확실히 늘어나서 고착화되기 전에 정신 차리고 살을 빼주는 게 정답이고, 그리고 서진 씨가 효정 씨 보고 야 적어라 이러면서 다 얘기를 하는데 적절한 얘기도 굉장히 많았어요. 일단 무리하지 마라 라는 표현을 자주 합니다. 서진 씨가. 이게 고도비만이신 분들은 절대 무리하시면 안 돼요. 이거 맞아요. 초반에 너무 달리면 실패합니다. 그리고 이런 명언이 하나 나왔어요. 방송 중에. 다이어트도 과하면 체한다. 이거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요, 사전적 의미로도 원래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다이어트는 우리가 살 빼기라고 알고 있잖아요. 아닙니다. 영영사전에 보면 다이어트라는 뜻은 당신이 무언가를 먹는 범위와 스타일이라고 정의가 돼 있어요. 당연히 무언가를 먹는 거니까 과하면 체하겠죠. 고강도 운동을 금지시킨 거 매우 적절했고, 천천히 꼭꼭 씹어먹기 그것도 매우 적절했어요. 저희 병원에서 이제 환자분들에게 드리는 팁 중에 하나도 이런 게 있습니다. 살을 좀 극한으로 빨리 빼고 싶다라고 하면 음식을 입에 한 입 넣고 100번을 씹어서 삼키라고 말씀드려요. 근데 처음 해보시면은요, 이게 100번도 씹기 전에 이미 사라져 있거든요. 왜냐하면 자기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삼키는 게 습관이 돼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절대 삼키지 말고 입에서 침이 고여서 죽이 될 때까지 100번을 씹고 삼켜라. 그러면은요, 많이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어요. 배가 금방 찹니다. 그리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질 좋은 수면을 확보를 해야 된다. 이거 100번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 몸은요, 힘들면은요, 살을 내놓지 않아요.
아닌데 저는 굉장히 힘들었을 때 살이 빠졌는데요.
그런 얘기 하시는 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살이 빠질 정도로 뭔가 힘든 건 있잖아요. 그거는 병이 오는 신호라고 보시는 게 맞고, 실제 심각한 병이 걸리면 살이 빠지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살 빼면 요요는 100% 오고 또 심각하게 옵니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한 체중보다 더 쪄서 마무리되는 요요가 오니까 절대 살이 빠질 정도로 힘들게 뭔가를 하는 거는 안 맞다. 알아두시는 게 좋고, 물을 많이 먹기, 이것도 되게 적절한 내용이에요. 노폐물 배출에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피부 좋아지려면 물 드셔야 돼요. 그리고 또 가짜 배고픔을 구별해주는 방법이 물 충분히 마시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괜찮은 내용입니다. 일주일 만에 체중을 측정을 해요. 얼마 빠졌어요? 500g 빠졌습니다. 85.5에서 84.99. 옆에서 패널이 누가 얘기하자, 이거 오줌만 싸도 줄어드는 체중이다. 예, 맞아요. 오줌만 싸도 줄어드는 체중이에요. 근데 이거는 해보신 분들이 더 잘 알아요. 체중 감량 초기에 과다한 근력 운동을 하면은요, 초반에 아무리 식단을 잘 지켜도 일정 기간 체중이 증가했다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안 하던 운동을 하면은요, 몸에 부종이 생겨요. 그리고 우리가 근력 운동 많이 하면은 근육이 커지잖아요. 근육이 커지는 과정이라는 거는 근섬유가 찢어졌다고 회복하면서 커지는 거예요. 상처가 생기면서. 근데 상처가 생기면 몸에서는 그쪽에다가 물을 부어줍니다. 그러니까 평소보다 몸이 더 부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됩니다. 유산소 운동은 붓지 않거든요. 유산소 운동은 오히려 부종을 좀 예방해 주는데 과한 근력 운동은 몸에 부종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래서 초반에 식단 아무리 잘 지켜도 살이 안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잘못 해석하면 안 되는 거죠. 또 효정 씨는 그렇게 안 빠지니까 오빠 보고 그거 봐라, 시키는 대로 다 했는데 살 하나도 안 빠졌다. 오빠의 방식은 틀렸다. 이제는 내 방식대로 하겠다. 이러면서 점점 산으로 가는 거예요, 둘이. 그리고 서진 씨가 그럽니다. 서진 씨는 이제 동생분에게 이런 가이드를 줬던 것 같아요. 평소에 먹던 음식의 양의 절반을 먹으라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굉장히 잘못된 코칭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어떤 착각에서 기반한 가이드냐 하면 본인이 먹는 음식이 다 나에게 흡수 소화될 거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취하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요, 하루 삼시세끼를 잘 챙겨 먹잖아요. 그러면 그 음식을 통해서 내 기초 대사량보다 월등히 많은 칼로리를 흡수하게 됩니다. 근데 살은 그 속도로 절대 찌고 있지 않거든요. 이게 뭔 소리냐. 내가 100을 먹으면은요, 알고 보면 100 먹은 거에 50도 흡수가 안 되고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특히나 몸이 살찌면은요, 설사하시는 분들 되게 늘어나거든요. 대부분의 음식이 소화기관을 거치기만 하고 제대로 소화 흡수되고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대변이 모양이 잘 잡혀서 나오지 않는 거고, 그 얘기는 뭐야? 내가 100 정도의 음식을 먹어도 100이 다 내 몸에 소화 흡수되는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은 50도 흡수가 안 되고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봐요. 100을 먹은 거에 50밖에 흡수가 안 되고 있는데 내가 평소 먹던 거에 절반을 먹으면 몸의 입장에선 음식이 똑같이 흡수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양으로. 이게 뭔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한 공기의 밥을 먹다가 살을 빼겠다고 반 공기로 줄였어. 근데 내 몸은 이미 한 공기 들어온 음식을 다 흡수하고 있지 못했고 한 공기의 밥 중에 절반밖에 흡수를 못하고 있었어. 그럼 반을 반으로 줄여봐야 음식을 줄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몸 입장에서는. 흡수되는 음식량은 똑같은 거니까. 이런 착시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평소 먹던 음식량의 절반을 줄이라고 하지 않아요, 저는.
자기 주먹 크기에 맞춰서 드시라 그래요. 한약이라는 적극적인 어떤 보조수단이 있으면은 밥과 반찬 합쳐서 자기 주먹의 절반만큼 먹으라고 하고, 약을 먹지 않고 혼자서 다이어트를 하고 혼자서 식이요법을 하는 상황이라면 그냥 자기 주먹만큼에 맞춰서 한 끼에 밥과 반찬 합쳐서입니다. 밥만이 아니라. 왜냐하면 본인의 골격의 크기가 본인의 장기의 크기에 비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주먹이 큰 사람은 좀 먹어도 되는 거예요. 주먹이 너무 작은 사람은 이 사람은 뼈대가 작고 장기의 어떤 활력이나 크기가 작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적게 먹어야 된다. 그래서 다이어트 체중 감량의 1번 원칙은요, 음식 종류가 아니라 양 부피를 줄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효정 씨는 측정을 하고 충격을 받았죠. 둘 다 충격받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러고 나서 바로 고강도 운동을 합니다. 왜? 오빠는 빡세게 운동하지 말라 그랬어. 그래서 빡세게 운동 안 했더니 살이 하나도 안 빠졌어. 그럼 빡세게 해야 된다라고 본인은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다이어트가 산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잘못되고 있다고 저는 <laughs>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박서진 씨가 자기 동생에게 컬리플라워 비빔밥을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거 굉장히 좋은 메뉴 맞습니다. 근데 저는 환자분들께 자주 드리는 말씀이, 식단에 평소에 내가 드렸던 것보다 시간과 노력이 추가로 들어가게 되면 이건 장기적인 유지가 어렵고 결과적으로 실패하게 된다. 그래서 저희가 알려드리는 팁은 항상 평소 먹던 식단 그대로의 부피만 줄여서 드시라. 그래서 일단 부피부터 줄여야지, 이게 칼로리가 낮고 칼로리가 높지 않고 살이 안 찌는 재료라고 양껏 먹으면은요 또 다 살로 갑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컬리플라워 비빔밥을 한 대접을 만들어서 드시더라고요. 저는 이 얘기 굉장히 자주 하고 이 얘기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풀만 먹어요, 소랑 코끼리가. 그죠? 걔네들 몸무게 생각해보세요. 말랐는지. 음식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양이 중요한 겁니다. 근데 아무튼 아직 한참 진행 중인 방송 프로그램입니다. 앞으로가 굉장히 저는 궁금하고, 또 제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이 남매에게는 꼭 의료 전문가가 붙어서 코칭을 좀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성격도 얼굴도 너무 귀여워요, 보니까 이 효정 씨라는 분이. 근데 저는 이렇게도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효정 씨 귀엽다는 소리는 이제 지겹지 않나? 응? 예쁘다, 우아하다 이런 소리 한번 들어봐야 된다는 거죠. 본인 인생의 리즈 시절을 한 번쯤은 기록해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나는 한번 물어보고 싶고, 그리고 또 서진 씨랑 효정 씨 어릴 적 영상이 중간중간 자료 화면으로 나오더라고요. 우리 그런 표현하죠. 극지 않은 복권이다. 근데 효정 씨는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복권이더라. 어렸을 때 영상을 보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살을 좀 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꼭 좀 성공하시길 빈다.